강화도의 한 골목길을 따라가면 오십 년째 운영하는 국수집이 있습니다. 허름했던 가게 자리에서 옆으로 자리를 옮기셨다는데요. 한적한 오후 세 시쯤 가게를 찾았습니다. 실내는 여덟 테이블 정도의 아담한 가게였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이미 몇몇 방송에 소개가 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메뉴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국수집인 만큼 다섯 종류의 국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많이들 찾는다는 비빔국수를 곱빼기로 시켜봤습니다. 따뜻한 보리차 한 잔 마시면서 기다리니까 비빔국수와 김치, 멸치 육수가 나왔는데요. 이 양념들이 잔뜩 올라가 있고 김에 고소한 깨소금까지. 이 먹기 전부터 침이 고입니다. 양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멸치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멸치향이 비리지 않고요. 고소하고 또 저도 먹을만 하네요.
아, 시원하다.
자, 나온 김치를 국수에 그대로 부어주시고요. 잘 비벼주면 크, 색깔 제대로다.
국수가 일단 양이 엄청나게 많고요.
맛있네요. 좀 짜 보였는데 적당히 자극적이고 좋습니다. 특히 육수랑 진짜 잘 어울려요. 김치는 드셔보시고 식성에 맞춰서 넣어주셔도 좋고요. 또 간이 좀 세면 국물을 조금 넣어서 비비셔도 좋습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로 저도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어, 어서 진정이 돼서 다들 맛있는 밥들 드시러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후 시간이긴 했지만 식당이 아주 한적했는데요. 그래도 배달 전화가 심심치 않게 울리더라고요.
배달도 이렇게 자주 오시더라고요.
양이 진짜 많아요. 지금 제가 꽤 먹었는데도 이게 지금 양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양도 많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사장님과 몇 마디 나눠봤는데요.
여기가 오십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십 한 오 년 됐어요.
아, 그러면 이제 뭐 몇 대 걸쳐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이 대죠. 그러니까 부모님 때부터 그러니까 이 대.
네, 허름하게. 네, 가게를 이렇게 옮기시게 된 건 이유는 혹시?
옮기, 우리는 옮기게 된 이유는 이제 저기, 저, 그 경매도 다 나가는, 나가는 바람에, 경매는, 경- 경매로 나가는, 그, 그 자리에서 계속 해야 되는 건데, 경매로 나가는 바람에 이제 옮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럼 여기 멸치국수랑 비빔국수가 유명한데 어떤 게 사장님 더 많이 나가요?
많이 나가는 건 이제 잔치국수 이제 노인네 여자분들이 좀 나, 많이 나가고, 남자분들은 비빔게 많이 나가고,
그럼 이제 관광객들이나 이런 분들은 주로 어떤 거?
비빔게 많이 나가죠.
비빔. 아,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강화국수 많이 드시러 오세요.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자영업자분들 다들 기운 내세요.